최근 정동원이 새 학기 입학식에 참석하며 착용한 명품 시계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시계의 가격과 브랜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정동원의 세련된 패션 센스와 함께 그의 사생활에 대한 팬들의 호기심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선택한 이 시계는 그의 성숙해진 이미지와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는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동원이 입학식에서 착용한 시계는 스위스의 유명 명품 브랜드에서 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계의 가격은 약 1천만 원대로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자랑합니다. 시계는 골드와 실버 톤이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으로 정동원의 세련된 차림새와 잘 어울렸습니다. 정동원은 자신의 공식 행사나 중요한 사회적 모임에서 세심하게 액세서리를 선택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번 입학식에서의 명품 시계 선택도 그의 섬세한 패션 감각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가 얼마나 자신의 이미지 관리에 신경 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정동원의 명품 시계 착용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의 패션 센스를 칭찬하며 젊은 연령에도 불구하고 성숙하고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잘 소화해낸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계가 정동원의 개인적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하는지에 대한 호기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입학식에서의 명품 시계 착용은 그의 패션에 대한 세심한 관심과 함께 그가 어떻게 자신의 공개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 시계는 정동원의 세련된 선택을 반영하며 앞으로 그가 어떤 패션 아이템을 선택하게 될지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정동원의 다음 스타일과 행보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며 그의 성장을 지켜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